안녕하십니까. 소설가 오관운입니다. 제가 캠핑카를 개조해서 이동 도서관을 만들어 전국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당진에 있는 장고항에 왔는데요. 가족 단위로 많은 캠핑객들이 오셔서 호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도 이곳 한자리에 제 캠핑카, 즉 이동 도서관을 마련해서 오시는 분들에게 책을 무료로 나누어 주고, 또한 제가 집필한 책을 대여해 주고 있습니다. 오월에 출간한 내 인생 소설 만들기가 많은 호응을 받아 어, 작가로서 기분이 좋습니다. 으로 나오면은 이 장고항 항구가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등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러한 항구입니다. 등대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요. 가까이 갈수록 굉장히 큰 등대입니다. 예, 연휴를 맞이해서 많은 캠핑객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곳 어, 당진시에서 음, 화장실을 좀 더 많이 이렇게 시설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곳 캠핑장은 일시적으로 개방해서 사용하는 캠핑장이기 때문에 그 시설을 많이 할 수 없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지금 그 막대한 그 국고를 지출해서 항구를 거대하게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관광지로도 정말 아름다운 장소로 가족끼리 오셔서 대화도 하고 사색도 하고 또한 여인은 같이 오셔서 데이트도 하시고 아주 넓은 항구입니다. 굉장히 넓죠. 예, 뒤돌아오면은 이렇게 또 멋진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곳에서 이렇게 즐겁게 바다 풍경을 보고 좋은 대화도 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예, 제가 생각한 건데, 음, 장고항은 이곳에 와서 장박 캠핑도 가능하고 또한 음, 해 센터가 있어서 싱싱한 생선들이 이곳 항구에 들어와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